안녕하세요. 하나. 제가 이전에 견적 낸 거는 사백오십만 원 정도 됐거든요. 이제 승모근 보톡스하고 슬림목 보톡스 사십오만 원, 팔뚝 보톡스, 허벅지 보톡스 삼십만 원, 얼굴 리쥬란 이 회 팔십만 원, 엘디엠 오 회 이십오만 원, 울세라 오백 샷 백오십만 원, 써마지 육백 샷 백이십만 원, 이렇게 하면 사백오십이 나오거든요. 자, 그러면 백만 원밖에 갖고 계시지 않다면 백만 원을 예약금을 내시고 오백만 원 패키지 묶으면 십 퍼센트 혜택을 드리면 약간 오백오십만 원치를 할 수 있거든요. 그 중에 사백오십만 원을 하시면 백만 원을 내고 백만 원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카드는 할부 몇 개월이죠?
한 삼 개월?
아니, 아니 삼 개월 너무 빡시지.
무이자 요즘에 빡세요. 카드사들이 삼 개월까지밖에 안 해줍니다.
아, 그래요? 아.
제가 대표원장님이 지난 컨텐츠를 봤어요. 근데 견적이 사백오십만 원이 나왔더라고요.
음. 음, 음.
결혼할 때 이거, 이 시술 말고도 드는 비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근데 원장님이 결혼한 지가 좀 오래되셔서 그 우리가 <laughs>
나 결혼했어요? 아닌데? 우리가 미용 외에도 쓸 돈이 많죠, 그죠?
네.
선물도 사셔야 되고 그러니까 어, 여기 드는 금액을 우리가 알뜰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그죠? 음. 조금 가성비 있게 짜보자면 이백만 원대로 한번 제가 견적을 다시 짜보겠습니다.
음. 어, 진짜요? 와우.
원장님이 제시한 거에 반타작으로.
와우. 비용은 한나이브 비용인가요? 음, 음.
네, 맞습니다. 한나이브 미용입니다. 피부 상태에 따라서 견적이 좀 다를 수 있다는 점. 근데 일단 저도 여기 승모근 보톡스는 반드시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이건 이제 십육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우리 요즘에 그 연예인분들 되게 많이 하는 온다.
음.
이 온다가 뭔지 원장님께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예, 온다는 그 microwave 파로 얼굴과 바디, 복부를 슈링크를 해줘요. 그리고 즉각적인 효과뿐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도 이 뭐 라인을 잡아줍니다. 최고의 장점은 통증이 없어요.
그 다음에 우리 온다 이벤트 하고 있어서 오십삼만 원 이렇게 잡고, 지금 또 생각한 게 우리 일단 기본적으로 리쥬란 일러 이거를 원장님이 이 회를 말씀하셨더라고요.
음, 음. 음.
비용 절감을 위해서 일 회만 <laughs> 일 회만 해서 삼십육만 삼천 원 정도. 우리 피부 텍스처를 위해서 써마지 너무 비싸잖아요.
예.
근데 거기에서 나온 파생 장비가 있어요.
음.
그게 이제 텐서마.
국산 텐서마는 카피 제품으로서 여러가지 국산 제품 중에서 가장 파워가 세서 효과가 좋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써마지는 T값이 워낙 비싸요. T값이 써마지보다는 싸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시술하는 데 있어서 부담이 없는 그런 제품입니다. 여기까지 얼마 나왔어요?
한번 제가 계산기를 두드려 보겠습니다.
아, 리쥬란, 리쥬란 두 번 정도 해야 효과 있지 않나요, 선생님?
물론 사실 여유만 있다면 전 세 번까지도 <laughs> 지금까지 하면 백구십사만 칠천 원.
음. 음. 오, 이백만 원보다 적네요?
이 정도만 해도 사실 그 이벤트뿐만이 아니라 우리 장기적으로 그 안티에이징에도 크게 도움될 시술들이기 때문에 식 이후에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음. 예. 자, 그래서 아니, 말을 왜 보세요.
음. <laughs> 아, 말을 너무 못하는 것 같아.
내가, 아, 아, 아니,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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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유튜브, 유튜브에 좀 업그레이드.
너무 긴장. <laughs>
내가 실장하면 있잖아요. 내가 더 잘할 것 같아요. 날 실장 시켜주세요.
아, 저 상담할 땐 안 이러는데.
아니, 아니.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느낌으로 일단 승모근 보톡스 십육만 오천 원, 온다 리프팅이 이벤트가로 오십삼만 구천 원, 텐서마 팔십팔만 원, 그 다음에 리쥬라딜러 삼십육만 삼천 원.
음. 예. 음. 음. 음.
오케이.
실장님 좀 디씨를 해줄 수는 없어요? 아, 제가 만약에 영상을 받았으면 어, 실장님 영상 보고 왔는데 좀 디씨 좀 해줄 수 없어요?
네. 네. 그러면 <laughs> 저를 도와주시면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네.
실장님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정한슬 실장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우리 그 최한슬 실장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정한슬이라고 했네요. <laughs> 우리 실장님 찾아오시면 반드시 디씨를 해드린다고 했으니까 음. 혜택을 좀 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일 부 때는 롱드레스를 입는데 이 부 때는 이제 인사로 가잖아요. 그러면 숏드레스를 입으니까 다리만 보이거든.
음. 맞아, 맞아.
이게 안 해보니까 몰라.
제가 지금 이거 찍으면 생각이 드는 게 갑자기 결혼하기 싫어졌어.
예.
아, 너무 나노 단위로 너무 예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왜 안 돼?
<laughs> 이 마이크로 단위예요, 이거.
아, 그, 이 우리가 종아리나 발목이 진짜 노출되거든요. 그래서 종아리 보톡스를 저는 필수적으로 좀 맞으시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좀 어떻게 보세요?
음, 음. 종아리 중요하죠. 중요한데 아까 견적이 한 백구십오만 원 정도 나왔잖아요.
예. 음. 예, 맞아요.
저희가 이백만 원 정액제가 있어요.
음, 음.
이백만 원 결제하시면 우리 십 퍼센트 이십만 원 더 제공해드리니까 그 차익으로 종아리 보톡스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 맞아요. 맞아, 맞아. 아, 그, 뭐, 정말 괜찮네요.
음. 이렇게 좋은 대안도 제시해드려요.
예, 예, 예. 예. 왜 양심이 팔리는 그런 얼굴 같아가 내가 좀 안쓰럽습니다. 아, 그래, 그렇게 살아야 돼요, 자본주의는. 실장님, 우리 종아리는 이백 플러스 이십으로 서비스로 드린다 하더라도 정말 드레스를 입었을 때 팔뚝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팔뚝 관리를 어떻게 하면 되죠? 예.
걱정할 필요 없어요. 왜냐면 이미 관리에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굶으시면 됩니다.
음.
<laughs> 그럼 빠져요.
아, 그러면 안 돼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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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다이어트 약 처방해 드린다고요?
<laughs> 아, 네.
다이어트, 다이어트 약 처방도 됩니다.
<laughs> 비용 얼마나 이거?
구천 원.
네, 다이어트 양처방으로.
아, 실장님 그냥 팔뚝 보톡스 좀 서비스 해주시면 안 돼요? 아, 뭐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세요?
<laughs> 이 영상 보고 오시는 분들께 제가 팔뚝 보톡스는 서비스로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여러분들 결혼하신 분들 다 우리 실장님 찾아와 주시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결국 실질적으로 종아리 보톡스, 팔뚝 보톡스는 그냥 서비스가 될 수 있겠네요.
어, 그러네요.
음, 그러면 마치도록 할게요.
음. 네.
그러면 한번.
나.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더 재밌는 영상 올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한나이브 성형외과 유튜브 채널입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더 재밌는 영상 올리겠습니다.